대한민국 건국 60년을 맞는 오늘 저는 저탄소 녹색 성장을 새로운 비전의 축으로 제시하고자 합니다.
예전에는 바람을 맞으면 시원하다, 상쾌하다라는 느낌이 전부였는데요. 지금은 이 바람도 자원이 된다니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신재생에너지로 각광받고 있는 풍력에너지 세상 속으로 지금 들어가 보시죠.
한겨울에도 바람이 불어야만 하는 이곳, 바로 풍력 발전기를 개발하는 곳이다. 바람을 자원으로 만드는 일. 지하 에너지가 고갈된다는 소식에 신재생에너지가 수면 위로 떠올랐는데, 상호 역회전 풍력 발전 시스템이란 바람을 이용해 전기를 만드는 풍력 발전 중 앞날개와 뒷날개가 서로 역회전하면서 전기를 생산하는 시스템을 말한다. 이 양방향 풍력 발전기는 평균 풍속 3.6m/s에서도 발전 가능한 것으로 기존 제품이 5m/s 이하에서는 발전이 어려웠던 점을 보완하여 국내 평균 풍속 4m/s에서도 충분히 발전, 저풍속 고효율을 구현해냈다.
네, 그렇군요. 근데 대표님, 아까 설명해 주신 그 양방향 풍력 발전기는 제가 이해를 했는데 이 뒤에 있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프로펠러도 많고 모터도 있는 것 같은데 이 제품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세상에 있는 모든 지하 공간에서는 바람을 순환시켜줘야 됩니다. 바람을 순환시켜주기 위해서는 송풍기를 돌려줘야 되고요. 그 송풍기를 돌려주게 되면 송풍기가 돌아가고서 남은 바람들은 버리게 돼 있습니다. 우리는 그 버리는 바람을 이용해서 전기를 생산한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송풍기에서 이게 돌아가게 되면 흡입하는 바람도 전기가 일어나고 또 배기하는 바람에서도 전기가 일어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한 기관의 테스트 결과 양방향 풍력 발전기는 기존 발전기 대비 발전 효율이 170%나 높은 것으로 나왔다. 뿐만 아니라 저속 발전으로 외형이 작아진 것도 특징 중의 하나인데 기술 인정 특허를 바탕으로 세계 시장 진출의 경우 2012년 61조 3,700억 원 예상 규모로 그 시장 가능성도 크다. 그러나 초기 발명 당시부터 이렇게 밝진 않았는데 두 개의 날개가 역회전할 경우 서로의 바람이 저항으로 변하여 큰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을 우려하며 학계와 관계처는 기술 인정을 하지 않았던 것. 그러나 오히려 앞날개의 와류가 뒷날개의 에너지 역할을 하며 발전 효율을 증가시켰다. 모든 우려를 뒤로하고 신개념의 풍력 발전기가 개발된 것이다. 그것은 양방향 발전기 개발을 위해 개인 재산도 내놓은 결단. 9년에 걸친 개발에 대한 끈질긴 집념, 국내 유수의 대학과 학회의 자문을 구하는 노력이 한데 어우러져 만들어낸 결과이다. 신뢰의 투명 경영이 이끌어내는 나라와 기업과 사람이 함께 살아가는 곳. 신개념 새바람으로 세계적 기업을 꿈꾼다.
예, 저희 아하에너지는 세계 최초로 상호역회전 풍력발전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이 개발한 기술을 가지고 세계 시장을 향해서 나갈 겁니다. 한국은 바람의 질이 좋지 않고 바람도 약합니다. 한국에서 풍력발전이 될 수 있다는 것은 세계 시장 어디를 가도 먹힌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이러한 시스템을 개발해서 세계 시장을 향해서 나갈 겁니다. 앞으로 이 기술이 에너지 빈국인 한국을 에너지 대국으로 키워주고 또 세계 에너지의 대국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될 것으로 저는 확신합니다.
후손에게 물려줄 건강한 나라를 만드는 것. 그것이 현 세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의 몫이 아닌가 싶은데요. 그것은 안 된다는 고정관념을 깨버린 것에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양방향 풍력 발전기, 저탄소 녹색 성장의 미래를 준비하는 대한민국 대표 발전기가 되길 기대해 봅니다.